안녕하세요. 서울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 유선 트레이너에 이어서 오늘은 무선 트레이너입니다. 뒤에 선이랑 이런 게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실제로도 조종기 뒤에 보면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네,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방금 전에 트레이너가 연결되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것은 강력한 전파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수신기를 binding 할 때 너무 가까이에서 이렇게 갖다 대면 telemetry lost 하고서는 마치 연결이 끊어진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나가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까지 조종기 가까이 두고 있지 않고 충분한 거리를 띄워두고 우리가 서로 비행을 하기 때문에 나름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바깥에서 현장에서 주로 사용할 때는 유선보다는 무선을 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러분, 자, 여기 지금 조종기가 이게 제자 사부 조종기입니다. 이게 사부 조종기. 자, 네, 이게 너무 밝아서, 네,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화면 보이면 조종기 신호가 이렇게 바깥으로 출력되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럴 때 여기 지금 수신기를 하나 연결해 두었는데요. 수신기를 해석하는 여기 S버스, 자, 보면은, 자, 오른쪽 보이시죠? 마스터 조종기에 연결되어 있는 수신기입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하면, 네, 네 번째 그래프 오른쪽 하죠. 자, 제자 조종기 slave에서도 오른쪽 하면 오른쪽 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여기 있는 신호가 수신기로 직접 연결된 것이 아니라 제자 조종기가 마스터 조종기를 통해서 마스터 조종기에 외장 모듈에 연결되어 있는 수신기가 이렇게 여기까지 신호가 이렇게 쭉 타고 딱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마스터 조종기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부에는 여러분들 TX16S 조종기 아시다시피 멀티 모듈이 들어가 있고, 자, 뒤에는 자, 이렇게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네, 외장 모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뭐랄까 뭔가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했는데 실제로는 뭐 Crossfire나 아니면 ExpressLRS 같은 모듈을 주로 사용하곤 합니다. 자, 연결하는 방법을 이제 함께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자, 스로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약속하기로 했죠. 자, 스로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가운데. 자, rudder 왼쪽 오른쪽. 네, rudder 왼쪽 오른쪽. 여기도 왼쪽 오른쪽.
자, 그 다음에 aileron master에서 오른쪽 왼쪽, 자, slave에서 왼쪽 오른쪽, 자, 엘리베이터 master에서 아래 위, 여기 밑에도 같이 보세요. 여기랑 여기랑. 자, slave에서 아래 위. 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세팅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그러면 채널이 우리가 자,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네 개만 전달되는 것이냐. 유선 때처럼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네 개를 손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굳이 무선을 설정하는 것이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무선 트레이너에 매우 큰 장점이 있습니다. 채널을 16개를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조종기가 지원하는 채널 16개를 다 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Crossfire는 12채널까지밖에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12개지만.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4개만 연결되어 있지만, 자, 제가 여기서 마스터에서 세팅을 하나 바뀌면 여기 더 보이시죠? 반응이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얘도 뭔가 준비하는 단계로 들어가죠? 자, 마스터에는 제가 5번부터 8번까지를 뭔가 설정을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자, slave에서 자, 5번 보이시죠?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5번, 6번, 7번, 8번. 자, 그 다음에 여기 얘는 8번까지밖에 해석이 돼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9번부터 12번 신호는 여기 이쪽 조종기를 보세요. 9번, 10번, 11번, 12번 이렇게 16개도 다 됩니다. 제가 빠르게 만들라고 12개밖에 안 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조종기는, slave 조종기는 우선은 여러분들 하나 만드시고 똑같이 XJT D16에 binding할 준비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failsafe는 no pulse로 해두면 뭐 끄고 켰다 할 때 특별한 메시지가 없으니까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스터 조종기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일단은
Trainer signal lost.
네, 보이시죠?
자, 중요한 데부터 보겠습니다. 내부 모듈이 멀티 모듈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어떤 원리인지 바로 눈치채셨죠? 여기 있는 제자 조종기가 이 조종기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마치 얘가 조종기고 요 안에 있는 멀티 모듈이 하나의 수신기처럼 연결을 해서 신호를 받아서 해석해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multi에 frsky RX multi라고 세팅을 잘 해 두시고, 그 다음에 뭐 ATR bind 이렇게 해놓고, 중요한 게 있는데 밑에 트레이너의 모드에 여러분들 multi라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기존에 유선할 때는 뭐 마스터냐 slave냐 잭으로 했는데, 그것은 여기 있는 커넥터로 통신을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무선 신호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multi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외장 모듈이 필요합니다. 여기 있는 이 뒤에 있는 외장 모듈, 외장 모듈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외장 모듈에 XJT 모듈을 연결하면 마찬가지로 2.4기가 일반 frsky 모듈에 연결해서 그것을 binding해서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외장 모듈을 이렇게 binding 해 두었고요. R9MM 수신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채널 잘 보이시죠? 해석되고 있는 거. 지금 연결돼서 잘 작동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먼저 외장 모듈을 binding 합니다. 외장 모듈 binding은 이미 다 할 줄 아니까, 자, 여기까지 해두고, 그러면 이제 내장 모듈을, 얘에 있는 내장 모듈과 얘에 있는 내장 모듈을 서로 binding 해야 되는데, 어떻게 binding 하냐? 마스터 조종기에 있는 bind를 누른 다음에 여기 slave 조종기에서 bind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기만 하면 그러면 됩니다. 자, 보세요. 저는 이미 binding이 되어 있으니까 추가로 binding을 하진 않을게요.
Welcome to OpenTX. Throttle warning. Trainer signal recovered.
네, 이렇게 트레이너가 뭐 연결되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죠. 자, 다시 잠시 끄고,
Trainer signal lost.
네, 잃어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input mixer에 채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보셨죠? 제가 말했죠. 자, 무엇을 하냐면 special function 가서, 자, 여러분들 이제
Welcome to OpenTX. Trainer signal recovered.
네, 이 조종기에 1번부터 12번까지의 채널 입력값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그러면 이 조종기에서는 여기 보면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ATR 뭐 스틱 값들 쫙 해갖고 12번 채널까지 넣어놓은 것들이 다 보이네요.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자, 이런 상태이고, 네, 여기에 보면 SB 가운데로 가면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네, sticks라고 나옵니다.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Sticks에 나오는데 sticks에 딱 활성화를 시키면 여기 있는, 여러분 보이시죠? 방향키만 AETR, 여기 stick AETR 기능만 전달이 되는 겁니다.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별도의 이러한 나머지 1번부터 12번까지 이런 값들은 전달되지 않고 있죠. 이 값만 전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rainer Channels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내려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채널이 아까 전에 해놓았던 1번부터 12번까지 채널 값이 순수하게 그대로 통과해서 전달되는 겁니다. Sticks는 4개 채널만 간다고 했죠. AETR. 근데 얘는 이것도 가고 얘네도 가고 여기 위에 있는 자, 얘네 나머지 12번 12개의 채널 값들도 다 이렇게 전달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뭐 트레이너 유선 때도 말씀드렸는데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Aileron 엘리베이터 하면 선택적으로
Trainer signal recovered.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네, 너무 전파가 센가 봐요. 선택적으로 자, aileron하고 엘리베이터만 전달이 됩니다. 여기 보면 throttle하고 자, 네, rudder 값은 전달되지 않죠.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나는 aileron 두 개랑 채널, 나머지 채널들을 전달해 주고 싶다라고 하면 아쉽게도 제가 만들면 channels와 여기 두 개 이렇게 B를 내리고 C를 가운데 둬서 이 special function에 여기만 활성화되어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아쉽게도 얘네는 네, OR 값을 가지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합집합의 관계이기 때문에 다 전달돼 버립니다. 이렇게 aileron, 엘리베이터, throttle rudder는 나는 안 하고 싶었는데 throttle rudder까지 다 전달돼 버립니다. 자, 오늘도 무선 트레이너 알아보았는데요. 어떤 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 얘 하나로만 멀티모듈 안에 있는 거 하나로만 할 순 없냐.
Trainer signal lost. Trainer signal recovered. Trainer signal Lost.
여기 뒤에 있는 외장 모듈을 꼽지 않고 나는 조종기 하나로만 하고 싶다. 그러면 무선 트레이너의 방법은 없습니다. 유선으로 연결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뒤에 있는 외장 모듈 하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신기 종류에 맞춰서 하나만 추가로 구매하시면 버디라는 걸 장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수월한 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고난이도의 훈련이 필요한 뭐 이렇게 드론이라던가 아니면 FPV 비행 같은 곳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것 같습니다.
Telemetry lost.
그리고 ExpressLRS에서 PWM 수신기를 최근에 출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xpressLRS에 관심 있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해보시다가 안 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런 것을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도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알고 있는 것이나 아니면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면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찐이었습니다.